때는 우주msl 패자 준결승 3세트였습니다. 최연성과 박정석이 만나 치열한 접전을 펼쳤는데요. 박정석이 1, 2경기를 따내며 세트스코어는 2대0으로 앞서나가고 있었습니다. 최연성 입장에서 역전의 발판을 마련하려면 3경기는 무조건 따내야 했는데요. 과연 이 둘의 대결에서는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4인용 레퀴엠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네, 대각으로 나왔네요. 셋입니다. 최연성 선수고요. 보라색 레오레킴입니다.
박정석 선수 첫 번째, 두 번째 경기를 아주 자신이 원하는 대로 기분 좋게 이겼기 때문에 세 번째 경기 네오레퀴엠에서는 그냥 안정적으로 자신이 마음먹은 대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만들어졌습니다.
결승전은 8월 6일 부산으로 해운대로 오시면 좋겠네요. 피서 겸 해서요. 경기도 보고요. 지금 현재 한 자리는 조용호 선수. 레퀴엠에서 모든 대회 6승 1패, 대프로토스를 상대로 6번 이기고 1번 졌습니다. 조락스 완성됐고요. 특히 최연성 선수의 팬 여러분들도 아직 지금 2대0일 뿐이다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또 우승까지 경험한 선수가 바로 최연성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초일류의 선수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분명히 2대 0으로 내가 이기고 있기는 하지만 방심은 금물이다라는 것을 마음속으로 끊임없이 되뇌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숨겨놓는 거죠.
네.
예, 마린을 어느 정도까지 생산을 한다라는 것을 확인시켜주지 말아야 상대방이 zealot을 뽑을까 말까에 대한 고민도 하게 됩니다.
다수 병력을 보유하기 위한 build order를 보여줬기 때문에 진영 구도가 마련이 돼야 테란이 할 만한 거고, 예.
네. 네. 탱크 나왔고요.
자, 지금부터는 좀 할만하죠.
최연성 선수.
어느 정도까지만 나가야 됩니다.
근데 무리를 해서는 안 돼요.
아, 예.
무리를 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박정석 선수가 zealot을 추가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전혀 잊으면 안 됩니다.
야, 예, 예.
게다가 뭐 지금은 dragoon을 모아서 이렇게 뭐 사거리를 이용을 해서 상대방의 마린들 잡아줘도 되고, 박정석 선수가 진짜 잘 노린다고.
아, zealot! 두 zealot! 아, 예.
예, 그냥 뒤쪽으로 빠지면서 마인으로만 zealot 제거를 해주는 것이 확실히 좋습니다. 칼을 품에 안은 채 돌진하는 그런 어떤 그 zealot과 같아서 또 마인 그 대박이 여기서 한 번 더 터지면은 예, one factory 상태이기 때문에 또 병력상으로 밀릴 수 있단 말입니다.
야.
아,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박정석 선수가 마음껏 저런 컨트롤을 선보일 수 있다라는 것이 이번 경기에서 박정석 선수가 이 최연성 선수보다 한 단계 더 앞서가는 측면이 아닌가 싶어요.
예. 병력 위주의 플레이를 지금 선택했기 때문에 뭐 분명히 최연성 선수에게 기회를 준다고도 볼 수 있었는데 이번으로 경기 끝낼 생각을 지금 박정석 선수가 하는 것 같습니다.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자, 시즈 모드 끝났습니다.
역시 dropship을 예, 활용을 해서 위협을 하면서 멀티를 하겠다는 생각이죠.
자, 그리고 예상을 했을 것 같거든요.
예.
네, 예상이 완벽한 대응으로 드러날 수 있느냐가 문제고요.
자, 탱크 주위에 있는 마인은
자, 리버 타고 있습니다. zealot과 함께 리버 타고 있습니다.
아, 완전히 빠져나가지 않았고요. Dropship 4vulture.
신경전만 펼치고 회군을 했습니다.
일단은 확장하고 있는 probe 하나는 네. 네. 자.
Starport, 예, 이런 약간은 어색한 체제가 유지될 때까지 멀티를 감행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예, 나오죠.
자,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이거 승부수예요.
예. 적인 어떤 그 타이밍을 상대방이 예측하는 것보다 예, 좀 더 빨리 가져가겠다라는 거. 예전에도 이런 플레이 한 적이 있습니다. 최연성 선수가.
예.
그러니까 뭔가 네.
아, 그래도 뭐 2대0 코너에 몰린 상황이기 때문에 채우지 않을까 했는데, 예, 3 팩토리 늘린 것은 나중에 병력 생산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예, 선택이었고, 그냥 뭐 일단 참네요.
그래서 이 vulture는 예.
아이고! 한 방에.
한 방에 셋을 모두 전멸시킬 수는 없었고, 예, 모르는 상황이었죠.
자, 11시 쪽도 가져갑니다. 박정석 선수. 또다시 빈틈을 노립니다.
박정석 선수가 좋은데요, 이거. 법이 없고, 예. 이 지역 견제도 셔틀이 오면 그냥 막힙니다.
그렇겠죠.
예. 보고 있는 상태. 아, 이거.
그런데 리버가 아까 비웠었지. 리버가 집을 비웠었죠. 자, 여기서 최대한 probe를 잡아줘야 되는 최연성 선수. 어우, 야, zealot 살아남고 mine 3개 치우고요.
예.
예.
이 참.
예.
또 모았기 때문에
아, scarab이 불발.
아, 예. 예. V가 너무 멀리 벗어났기 때문에 결국 그 scarab은 불발이 된 거고, 지금 이 타이밍 조금 지나서 바로 전진을 시도했을지도 모릅니다.
네. 자, 한 번 더 scarab 떠났습니다. Scarab 떠났고 또 불발인가요? 불발.
예. Scarab도 가야 되는 게 맞긴 맞는데, Reaver Scarab이 그렇게 머리가 좋진 않아요.
자, 또 <laughs>
예. 예.
저 한꺼풀 벗겨질 텐데. <laughs> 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요. 이 벽을 넘어야 하나?
네.
정말 넘었을 때 효과를 줄 수 있을까?
자, 4vulture 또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오른쪽으로 넘을까 왼쪽으로 넘을까, 예, 고민도
Vulture를 계속해보고 있는
그렇죠.
좀 하는 것 같고요.
예.
vulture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최연성 선수 vulture로 빈틈을 또 찾아보고 있는 최연성 선수입니다.
이런 플레이 굉장히 좋죠.
예, 사실 근데 이 플레이가, 예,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자, 3vulture가 probe를 콕콕 집어주면은
예.
예.
결국 자신이 리버에 의해서 SCV를 한 여러 번 뺐던 것을 예, 만회하기 위해서 그쪽 뒤쪽으로 물려놓고 출발하는 거 굉장히 뭐 나쁜 선택이 아니죠.
네.
네.
셔틀 모두 동반해서 센터 지역에 자리를
근데 예.
예.
넓게 넓게 잡아야 됩니다. 예, 조금이라도 코너에 몰리는 감이 있으면 안 돼요.
예.
자, 시즈 모드하고 자, 대규모 전면전! 일단 뒤로 후퇴하고 있는 박정석 선수.
아, 코너에 몰리면 안 되거든요, 박정석.
지금 이
예.
자, 던져들기 시작하자.
타이밍 달려들어서
두 zealot, 두 셔틀, 두 셔틀에서 두 셔틀에서 쓰리 셔틀!
자, 이 전투가 시작이냐 끝이냐를 결정지어요.
결국 탱크가 한 4기 이상 살아남을 것 같은데요. 예, 뒤쪽에 탱크 한 기가 더 있습니다.
뒤쪽 탱크 또 있고요. 자, 박정석 선수 뒤로
이게 굉장히 악재로 다가올 수 있는 겁니다. vulture가 없었으면 마인 매설하면서 병력 뒤로 더 물릴 수 있었어요. 예, 없었으면은
리버가
탔어요. 안 잡혔어요.
안쪽 최연성이죠.
네.
박정석은 멀티가 두 개거든요.
자, 또다시 공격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최연성 선수.
이 싸움에서 패배를 한 것은 박정석 선수의 셔틀 플레이도 있었습니다만은 분명히
이런 식으로 탱크 꽁분이 잡히면
예, 리버가 살아남았기 때문에 vulture가 아무 전진에 큰 도움이 되지 못했다라는 거이기 때문에 뭐 이쪽 확장기지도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고요.
네.
뭐 있다라는 거, 이거는 정말 불행입니다. 최연성 선수에게는.
자, 결국 dropship 잡힌 상태, 그리고 확인합니다.
예.
자, 확장 또 늘어나고 있는 확장.
photon cannon까지 있는데다가 혹시라도 막기 버겁다 싶으면 바로 이런 식으로
리버가
아까 저 리버가
야, 전 진짜 히어로 리버입니다.
저 리버가 예, 저는 영웅스럽진 않지만 예.
네. 진짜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죠.
그렇죠. 예, 상대방 앞마당 지역에서 견제는 좀 못했지만 방어는 지금 1등 공신이거든요.
예, 체력도 다 떨어졌어요.
훌륭하게 해주고 있죠.
네.
박정석 선수가 리버 아직도 안 잡혔어요. 박정석 선수의 확장은 늘어납니다. 그럴 때
야, 그래도 예, 포기하지 않고 흔드는 플레이는 굉장히 바람직하고요.
네.
일단 있습니다. 최연성 선수에게 어쩌면 마지막 기회가 될지 모르는 예, 2차 전진 있기 때문에
자, 2차 전진 말씀하신 2차 전진 시작됩니다. 자, zealot이 우르르 몰려옵니다.
그런데 지금 병력 비율이 테란보다 프로토스가 좀 안 좋아요. 병력 구성이 안 좋아요.
자, zealot이 zealot이 vulture 상대하면서 잡힙니다.
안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시즈 모드 탱크들이 자리 잡으면서 일단 후퇴해야 되는 박정석 선수.
그때 부랴부랴 게이트웨이가 늘어나는 모습이 보이긴 했거든요.
Templar 잡혔고요. 3셔틀이 떠있는 가운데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지역에 다수의 게이트웨이는 1차 교전 이후에 예, 그 직후에 부랴부랴 예, 지어지고 있는 모습이 보였었거든요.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테란 여기까지 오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한번 스피드 셔틀 vulture 잡혔고요. 아니, 저기 리버 잡혔고요.
자, 이제 간단해요. 여기 못 들으면 박정석도 본진까지 짱이에요.
High templar, 예! 자, 여기서 탱크 한번, 탱크가 살아남았고 포격은 계속됩니다. 뒤쪽으로 후퇴하고 있는 엔지니어링 베이 먼저 때립니다.
맞다라는 것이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굉장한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가 있겠고, 셔틀은 이제 이후에 한 번밖에는 사용 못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마인 대박 조심해야 됩니다. 박정석 선수는 그거 노리고 있을 거예요.
자, 마인 대박 터집니까? 아직 안 터졌습니다.
예.
예.
그렇죠. 마인 우범진의 마인 우범.
저기서 예.
예. 마인 우범진! 이야, 이것도 이상하면 마인 대박 두 번째가요. 그래도 아직까지 위기 상황은 변함이 없어요.
예.
아직까지는 변함은 없습니다.
자, 최연성 선수로서는 힘이 쫙 빠지는 장면이 할 수가 없는데요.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제거하면서 또 숨통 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박정석 선수가 자원 타격이 없다라는 거, 이거는 최연성 선수 입장에서도 굉장히 불안한 요소이기 때문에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강하기 때문에, 자, 셔틀 다시 한번 찔리는데요.
자, 또 파고듭니까? 또 파고듭니까?
아, 이쪽에 마인은 없어요.
여기 많이 없어요. 많이 없어요.
예, 마인 없어요.
마인은 없어요. 마인은
예! Psionic Storm!
Psionic Storm!
승리!
야, Psionic Storm이 지금은 대박이었어요!
네!
전진 라인을 거치고 있는 최연성!
와!
드라군!
야, 이걸 거쳤어요. 예, 이거 거쳤어요.
그렇죠. 예, 현장의 자원 상태가 어느 누구가 더 존재를 판단하면 됩니다. 지금 박정석 선수가 더 좋거든요.
그렇죠.
그래도, 예, 아직까지는, 예, 뭐, 정말 아슬아슬하게 걷어내긴 했습니다만, 예.
네.
박정석 선수, 정말, 예,
자, 예.
네.
정말 좋은 플레이로 걷어내긴 했습니다만,
예, zealot 비율이, 일단 dragoon 비율 맞췄네요. 이렇게 되면은, 예, vulture로 침투하는, 그런 그 방법은 지금 활용을 할 수가 없겠고, 더 물러나가고 있는데 만약에, 예, speed up된 셔틀을 활용을 해서 또 혹은 옵저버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멀티 쪽 발견을 한 이후에 templar drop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멀티 한 군데에만, 테란의 멀티 한 군데에만 데미지를 주면은 이번 경기는 최연성 선수가 또다시 한번 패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셔틀
터트린 그, 예, 또 대박 플레이도
대박. 예, 어쨌든, 예. 자, 하지만, 예.
정말, 예, 박정석 선수에게 힘을 팍팍 실어줍니다.
그렇습니다.
예.
날아옵니다. 이것도 뭔가요? 뭐가 떨어지나요? 지가 떨어집니다. 자, 와서 vulture가 일단 zealot들 치워내는 장면입니다.
야, 탱크 잃지 않고 그나마도 저 라인, 이 라인 뒤쪽으로 더 물러나지 않았다라는 거, 예, 이거는 뭐 최연성 선수가 확장 기지를 지켜야 한다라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큰 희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에 뭐,
자, 옵니다.
탱크가
자원 피해,
왔어요.
들어옵니다.
아이,
야, 자원 피해를 입으면 안 되는데 자원 피해를 입히러
그렇죠.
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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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피.
오는데요? 야, 예, 사전 차단을 할 만한, 그러니까, 예, 이런 플레이가 나오기 전에 그 전에 차단을 해버릴 만한 상황은 아닙니다.
아,
네.
아예 이상하네요.
야, 저쪽 확장기지 저것 때문에 신경 쓰일 거라면 아예 포기를 하고 지상 쪽으로 내려가서 터렛과 마인, 예, 그 다음에 vulture로 방어를 하겠다라는 최연성 선수의 생각이죠.
아예 이상합니다. 예.
100% 진 거예요.
자, 스톰이 떨어지고요. 한번 스톰 떨어지고요.
두 번 안 떨어지나요? 두 번? 야!
아, 야, 예측 스톰! 합니다. 자, 계속되는 박정석 선수의 견제.
예. 멀티 쪽의 데미지를 너무 지금 일방적으로 최연성 선수가 막고 있다라는 것이, 예, 돌파가 됐을 때, 두 번 정도 돌파가 됐을 때
그렇죠. 예, 자, 공이로 방위로.
zealot 셔틀이 저런 식으로 많으면 구조물을 끼고 있다고 하더라도 또 혹은 저렇게 터렛이 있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뚫리거든요.
그건 좀 있거든요. 그 차이가 지금, 예, 최연성 선수에게 안 좋은 거고요.
예.
자, 최연성 선수가 박정석 선수의 dragoon을 감싸면서, 하지만 뒤로 빠지고 있는 박정석 선수의 dragoon들 줄어들고 있는 vulture, dragoon들과 마찬가지 줄어들고 있습니다. 마인 제거 잘합니다. 뒤쪽에서 파고드는 셔틀.
저 마인이 매설이 안 되어 있는 공간, 되어 있는 공간, 예, 확실하게 파악했거든요.
아, 몰려있는데
아, 예.
예측 사격!
야, 예측.
예.
<laughs> 와! 예측 사격을 하는 선수라, 그거를 알아서 피하는 선수라, 참.
피하는
예. 한 타이밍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밀면은 센터 쪽에 있는 그 뭐 탱크 병력은 거의 다 전멸 분위기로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탱크가 슬금슬금, 예, 슬금슬금 전진하긴 했거든요.
많아졌죠. 많아졌죠. 자, 파고듭니다. 교전을 유도하고 있는 박정석 선수. 자, vulture들이 어디였습니까?
자, 마인으로 이득을 봐야 되는데, 마인으로 이득을 봐야 되는데 이게
자, 마인이 안 되고 이거 이 라인이 뚫려버릴 것 같습니다.
뚫립니다! 뚫립니다!
뚫리면 3대0이죠.
뚫립니다!
박정석!
자, 뒤쪽에 mine! 아, 저 mine에 안 당하네요.
예. 예.
자,
이제 build 자체들은 투박하지만 저는 선수들의 경기력에 되게 놀랐습니다. 역언덕 지역이고 토스는 FD 카운터 build를 준비했습니다. 만약에 토스가 택견을 할 수 있었다면 더 쉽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었을 겁니다. 물론 언덕을 장악하고 있는 것도 되게 컸습니다. 그리고 테란은 원팩에서 어중간하게 마당을 시도하는 것보단 3팩에 starport까지 추가해서 변수를 노렸고요. 그런데 토스도 대단한 게 테란이 본진에 박혀서 마당을 먹을 생각을 안 하니까 바로 dropship 대비를 한 것도 되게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6팩 타이밍 러쉬를 준비했는데 가장 아쉬웠던 건 앞마당 가스를 파지 않아 2 add-on이 아니었던 게 결국은 첫 전투를 패배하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이후 vulture 견제를 통해서 시간을 끌며 다시 탱크를 확보하고 토스가 3멀과 tech를 동시에 째는 타이밍에 또 진출을 하며 이게 토스 입장에서 되게 위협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최연성도 진짜 만만치 않은 게 그 와중에 12시 마당 멀티와 자신의 앞마당 뒤쪽에 있는 선멀티를 가져가면서 미네랄 장벽 뒤에 다시 라인을 만들었습니다. 이러면 토스가 들어가기가 엄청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토스의 견제 또한 생각보다 잘 막아냈고요. 결과적으로 토스가 아직 6시가 돌아가지 않은 상황에서 미네랄 라인에 걸쳐서 테란이 조금 천천히 진격을 했다면 토스 입장에서 압박이 장난이 아니었을 텐데 모든 탱크 라인이 mine밭과 turret이 형성되기 전에 너무 개방적인 지역에서 토스의 병력을 맞닥뜨렸고 결국은 라인이 무너지자 GG를 선언했습니다. GG가 조금 빠르다고 느끼실 분들도 있는데 minimap을 보면 12시에 storm 견제를 받아서 6시 자원만으로는 역전이 여지가 없다고 생각해서 GG를 선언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